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교육위원회 이병철 의원입니다. 먼저 모든 아동의 성장 발달을 보장하고 사회통합에 기여할 수 있도록 도내 외국인 영유아 보육료 지원 방안의, 방안 마련에 대해 김관영 도지사와 유정기 교육감 권한대행을 상대로 질문을 하기로 했으나 시간 관계상 서면으로 하겠습니다. 서면으로 성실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정기 교육감 권한대행께 교육 학위에 관한 사항을 질문하겠습니다. 첫째, 고교 학점의 운영 문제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고교 학점제는 학생이 기초소양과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 학점을 취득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십칠 년 국정과제로 시작된 고교 학점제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범사업을 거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전면 도입되었습니다. 그러나 기본 학력과 적성과 진로가 다른 학생들에게 획일적인 교육과정을 이수하도록 한 기존 체제를 개선하기에 도입된 고교 학점제로 인해 지금 고등학교 교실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무려 팔 년의 준비기간이 있었음에도 도입 육 개월이 지난 지금 학교 현장은 혼선과 파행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과목 선택권이 확대됐다고 하지만 진로가 불분명한 학생들은 친구들을 따라 과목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고 특히 오 등급제 도입으로 내신 경쟁이 더 치열해져 학교가 더 힘들어졌다고 토로합니다. 실제로 학생의 진로와 적성을 고려하기보다는 수능과 내신을 중심으로 과목 선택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교사들은 교육과정 편성을 위해 수많은 회의를 거쳐야 했고 강사 부족과 공간 한계로 학생의 선택권이 제한적이라 지적합니다. 뿐만 아니라 과목별 출석 체크, 최소 성취 수준 보장을 위한 예방과 보충지도, 다과목 평가 및 학생부 작성 등으로 행정 업무가 폭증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교원 정원 부족과 강사, 강사 확보의 어려움으로 인해 실질적인 과목 다양화가 제한되고 특히 농어촌 지역 교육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이에 학부모들 역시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 제도에 대한 불만족 비율이 구십 퍼센트에 달하고 정보 부족으로 인한 혼란과 사교육 의존도가 심화되고 심지어 자퇴를 고려하는 상황까지 왔다고 비판합니다. 실제 최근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고등학교 자퇴생 수가 작년, 작년에 비해 급증하고 있고 어느 학교는 새학기 시작 두 달 만에 이십오 명이 자퇴한 학교도 있다고 합니다. 고교, 고교 정상화를 위한 과정에서 오히려 학생들이 줄줄이 학교를 떠나고 있는 아이러니가 교육 현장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최근 교육부 장관 후보로 지명받은 최교진 전 세종교육감 역시 고교 학점제에 대해 교사 정원 확대, 고교 내신 절대평가 적용 등 당초 계획상 학, 학점제 운영에 필요한 조건들을 충분히 준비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며 고교 학점제에 대한 손질이 필요하다고 밝히기까지 했습니다. 교육감 권한대행님, 전북교육청 고교 학점제 도입과 안착을 위해 그간 어떠한 노력을 해오셨는지 간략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육 개월이 지난 현 시점에서 도내 고교 학점제 운영으로 발생한 문제점은 무엇이 있는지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북교육청 역시 고교 학점제 도입과 안착을 위해 많은 준비와 노력이 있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본의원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까지 전북교육청의 예산을 분석한 결과 지난 사 년 동안 고교 학점제 관련 예산 집행액은 무려 육백팔십삼억 원에 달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예산은 공, 공간 조성을 위해 집행되었다는 점에서 정책 추진에 대한 예산 불균형 문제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지난 사 년간 집행액의 육십팔 점 일일 퍼센트, 약 사백육십오억 원은 공간 조성에 집행되었고 교육과정 등 정책 개발은 삼 점 이오 퍼센트, 교원 연수 영 점 칠 퍼센트, 학교 직접 지원 이십칠 점 구사 퍼센트로 고교 학점제의 도입과 안착을 위한 운영에 대한 고민은 매우 부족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교육감 권한대행님, 이하는 앞으로는 교육감이라고 하겠습니다. 정책은 예산으로 표현된다는 점에서 고교학점제 운영에 대한 도교육청의 고민은 부족해 보입니다. 공간만 조성하고 운영을 위한 정책 개발이나 교원 연수는 상대적으로 매우 부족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도교육청이 고교학점제 안착을 위해 다른 시도교육청과 차별화된 정책은 마련되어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간 조성 역시 도내 모든 학교가, 고등학교가 올 삼월 이전 완벽하게 마무리되었는지도 의문입니다. 본의원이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전주여고, 전일고, 호남제일고의 경우 고교 학점제의 공간 조성이 이십오 년으로 되어 있고 전주 제일고의 경우 고교 학점제 학교 공간 조성은 이십육 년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고교학점제 운영을 위한 각 학교의 공간 조성에는 문제가 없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교학점제 시행에 있어 문제의 핵심은 교육 불평등을 심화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남원 인월고등학교는 전체 교원이 열한 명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입학생 기준 전체 개설 과목은 백육십육 개이고 김제 만경여고의 경우 교원 열한 명의 칠십삼 개 교과 개설, 진안 안천고의 경우 교원 아홉 명의 구십일 개 교과를 개설하고 있는 반면에 전주 양현고는 전체 교원 육십육 명으로 백 개 과목이 개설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전북 사대부, 사대부고의 경우 전체 교원 육십육 명의 백십팔 개 과목이 개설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교원 수에 따라 농어촌 학교의 교육과정의 질을 담보하기 어려운 상황임에도 모든 학교가 똑같이 고교학점제를 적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수도권과 지방, 도심과 농촌의 고교교육 불평등은 더 심화될 수밖에 없다고 판단됩니다. 교육감님, 현실적으로 농어촌 지역 고등학교에서 고교 학점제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외부 강사를 초빙해야 하거나 온라인 학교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농어촌 고등학교 학점제 운영에서 문제점, 특히 교육 불균형 문제에 대한 도교육청의 보고는 무엇입니까? 여기에 더해 고등학교 현장을 더 어렵게 만드는 정책이 동시에 추진되면서 도내 고등학교는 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고 판단합니다. 안 그래도 고교 학점제로 교육 현장이 혼선과 파행을 겪고 있는 상황에 도교육청은 고교, 고교 현장에 아이비 교육과 자율형 공립고 정책이라는 무거운 짐을 더 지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율형 공립고는 지난해 이 점 영 버전으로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올해까지 도내 여덟 개 학교가 선정되었습니다. 자율형 공립고 정책 취지와 목적은 좋습니다. 그러나 올해 기준 선정된 여덟 개 학교는 이억 원의 예산을 집행해야 합니다. 이는 결국 교사의 업무를 가중하는 것이고 그 효과는 고스란히 우리 학생들에게 전가됩니다. 아이비 교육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비 교육의 경우 단계별 인증을 통과해야 하는 과제를 수행해야 한다는 점에서 교사의 업무 증가가 불가피한 정책입니다. 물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도내 두 개 고등학교만 해당한다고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본의원이 파악한 바로 전주 양현고와 전주여고는 국가 기본교육 과정과 고교 학점제는 물론 자율형 공립고 정책과 아이비 교육까지 삼중 사중의 업무를 감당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교육감님, 고교 학점제에 대한 교육부 정책 선회 혹은 수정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도교육청의 대응은 무엇입니까? 아울러 고교 학점제에 대한 각 학교의 어려움과 지원책은 마련되어 있는지 설명해 주시고, 양양고와 전주여고처럼 이중, 삼중, 사중의 정책을 수행하면서 발생하는 문제를 파악하고 계시는지와 대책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북교육청이 추진 중인 테크센터 운영 사업에 대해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테크센터 설립 목적은 학교 현장의 디지털 인프라를 전문적으로 관리하고 교사의 부담을 줄이며 기기 장애로 인해 교육활동이 중단되지 않도록 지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실제 운영이 제도 설계의 취지를 제대로 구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면밀히 검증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입찰 계약 공정성 문제는 문제에 관한 질문입니다. 이십사 년도 그리고 올해 이십오 년까지 이 년 연속으로 같은 업체가 단독으로 응찰해 계약을 따냈습니다. 나라장터는, 나라장터는 전국 단위 경쟁 입찰 시스템에도 불구하고 왜 전북교육청 사업에는 매번 같은 업체만 들어오고 다른 업체는 아예 참여조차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격 요건이 너무 까다롭든지 사업 범위가 지나치게 부담스럽든지 평가 방식에 어려움이 있다든지 하는 이유는 없었습니까? 두 번째, 사업 중복성 문제에 관한 질문입니다. 전북교육청은 현재 테크센터 운영, 에듀테크 교육환경 구축 사업, 그리고 학교 무선 인프라 통합 유지관리 용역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들여다보면 세 가지의 과업 범위가 상당히 겹칩니다. 테크센터가 기기 관리와 무선망 지원, 콜센터 운영을 맡고 있는데 이미 에듀테크 사업에서 웨일북, 노트북 보급과 하자 보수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 무선 인프라 유지관리 용역에서도 무선망 운영과 콜센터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북은 테크센터 용역에 인근 타 시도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히 같은 성격의 일을 세 갈래로 나누어 예산을 중복 투입하는 것으로 비칠 수밖에 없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장비 현황조차 제각각이라는 점입니다. 학교 무선 인프라 유치관리 용역에서는 무선 에이피를 이만 사천구십일 대라고 집계했지만 테크센터 자료에는 이만 삼천칠백육십육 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은 도내 학교 무선망 장비인데도 수백 대 이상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인지요?
교육청은 이렇게 기본적인 수량조차 일치시키지 못하면서 어떻게 효율적인 관리와 예산을 집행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무선망 장애 건수는 여전히 줄지 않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무선망, 이십사 년 시범사업과 이십오 년 본사업 기간을 비교해도 무선망 장애 처리 건수가 전체 장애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수만 대의 무선 에이피를 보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속도 저하, 연결 불량 문제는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히 장비를 많이 설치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는 사-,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은 명백합니다. 교육감님, 도민의 혈세가 투입, 투입되는 예산인데 이렇게 중복 사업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신, 보시는지요? 세 가지 사업 간의 사업 범위가 분명히 겹치는데도 불구하고 예산을 따로 책정해 집행하는, 집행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같은 장비인데도 수량이 서로 다른 이유를 어떻게 설명하실 것이고, 수많은 예산을 들였음에도 불구하고 무선망 장애가 줄지 않는 원인은 무엇입니까? 덧붙여 교육청은 지난해 교육 콘텐츠 품질 향상 등으로 인해 대량 발생이 예, 예상되는 교육용 트래픽 문제를 해결하고자 무선 전용 십 기가 망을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실제 현재, 현장 상황은 크게 다릅니다. 통신사에서는 여전히 이 점 오 기가 수준에 머물러 있으며 학교 내부의 랜 케이블은 랜 케이블과 무선 에이피 또한 원 기가까지만 지원되는 최소 사양 장비에 불과합니다. 더구나 불과 삼, 사 년 전 수천억의 예산을 들여 보급한 태블릿 피씨 역시 일 기가도 수용하지 못하는 저성능 기기로 분류되어 고도화된 무선망 환경과 전혀 호환되지 않는 실정입니다. 즉, 기반망은 십 기가라고 홍보하면서도 실제 체감 속도는 일 기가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학교 현장의 무선망, 무선망 장애가 줄어들지 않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닌지 본의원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결국 미래교육 환경 전환이라는 구호는 있었으나 세계적인 비전, 체계적인 비전과 관계되지 못한 채 단발적 보급 위주의 사업에 그치면서 품질관리와 유지관리가 미흡한 정책을 펼쳐온 것이 아닌가 우려됩니다. 교육감님, 단기적 공급 중심 정책으로 인해 발생한 현재의 네트워크 품질 저하 문제에 대해 어떻게 인식하고 계시는지, 앞으로 어떤 대책과 노력을 기울이실 계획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테크센터 운영의 효율성 문제를 짚고자 합니다. 전북은 현재 전북 테크센터 현재 전북 테크센터는 전주, 군산, 익산 초등학교를 제외한 도내 모든 고등학교와 초, 어, 도내 모든 초중고등학교를 전, 어, 초중고등학교 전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주 테크센터는 전주 시내 모든 초등학교와 중학교만을 담당하고, 군산 테크센터는 군산 시내 모든 초등학교와 중학교, 익산 테크센터는 익산 시내 모든 초등학교와 중학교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 해당 지역 초중학교만 담당하는 거점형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구조는 인력 배치와 장애 처리 실적에서 심각한 불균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실적을 보겠습니다. 같은 기간 전북테크센터는 전주 지역 고등학교 장애 건수 이백십사 건을 처리한 반면 전주테크센터는 전주 지역 초중학교 장애 건수 구십이 건만 처리했습니다. 익산의 경우에는 익산테크센터가 익산 지역 초중학교 장애 건수 구십이 건을 처리했고, 전북테크센터는 익산 지역 고등학교 장애 건수 사십 건에 그쳤습니다. 또한 고창은 백칠 건이었지만 순창은 불과 십일 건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명백히 특정 지역의 업무와 인력이 과도하게 편중되고 지역별 배분과 인력 배치를 효율적으로 구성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입니다. 또한 예산 집행 또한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전북은 특교 십억 원 외에 추가로 십억 원을 편성해 투입했지만 충북과 충남 그리고 경남 등은 십억 원 내로 권역별 균형 배치와 지능형 시스템을 운영하며 장애 발생 시 두 시간 내 현장 도착, 여덟 시간 내 복구 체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북의 방식은 예산을 두 배 이상 쓰면서도 성과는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교육감님, 굳이 전주, 군산, 익산으로 거점을 나누고 고등학교를 분리 운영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특교 십억만으로도 높은 성과를 내는 타시도와 달리 왜 전북은 추가 예산까지 투입하고도 효과가 저조합니까? 언제까지 불합리한 거점형 운영을 고수하며 단순히 전산직 인력 부족 탓만 할 것입니까? 교육감님, 아이들의 학습권은 작은 네트워크 장애나 기기 오류에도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청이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는 이유는 행정적 성과가 아니라 교실이 멈추지 않도록 하는 실질적 지원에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교육감께서 전북테크센터가 앞으로 막대한 예산에 걸맞은, 걸맞는 성과를 내고 타시도 대비 차별성과 경쟁력을 확보하기를 바라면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